입술이 말랑말랑 혀가 부들부들 영어가 굴러가요 가재울 잉글리시 문을 엽니다 안녕하세요 가재울 잉글리시를 진행하는 엔젤라예요 오늘 준비한 곡은 (eyes of tiger) 호랑이의 눈이라는 곡입니다. 호랑이의 눈을 떠올리면 어떠세요? 아주 매섭죠? 어떤 목표를 성취하거나 달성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 마음의 자세를 나타내는 곡입니다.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사항이 있네요. 재미있는 가제올 잉글리시 시간이 되기 위해서 형식을 좀 바꾸어 보았습니다. 후렴구를 중점으로 확실하게. 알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바꾸었어요. 후렴구는 두번 이상 반복이 되기 때문에 곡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실력을 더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후렴구 들어보시겠습니다. Eyes of tiger 들으셨습니다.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It's the eye of tiger. 그것은 호랑이의 눈이야. Eyes of tiger의 뜻은요, 호랑이의 눈인데 사냥감을 놓치지 않고 꿰뚫어 보는 눈이라는 뜻입니다. It's the thrill of the fight. Thrill 전율감이야. Of the fight 싸움할 때의 전율감이야. rising up to the challenge of our rival. 우리의 경쟁자들의 도전에 맞서기 위해 올라와. And the last known survivor. 우리가 알고 있는 마지막 생존자. Stalks his prey in the night. 밤에 먹이를 몰래 추적하고 있어. And he's watching us all with the eyes of tiger. 그리고 그는 우리 모두를 지켜보고 있어. 호랑이의 눈으로 말이야. 다시 한번, Eyes of a Tiger. 후렴구 들어보시겠습니다. 아이 t 브 타이거 들으셨는데요. 이번에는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thrill. thrill. th 발음인데요. 혀를 이 사이에 놓고서 시작해요. Th, thrill. 전율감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rival. rival. 경쟁자, 적수라는 뜻인데요. rival. rival. 우리 한국말로 많이 쓰죠. r i v 한국의 리얼과 다릅니다. 엘이 아니고요. 얼 발음인데요. 이 발음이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혀 끝을 이가 있는 쪽이 아니고요. 혀의 뿌리가 있는 쪽으로 약간 말아서 굵은 소리로 내세요. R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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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r rival rival 네, 세 번째 survivor. survivor. 생존자라는 뜻입니다. 네 번째 stop. stop. 몰래 접근하다. 쫓아다니다, 추적하다라는 뜻입니다. stalk. 다섯 번째 pray. pray. 사냥감, 먹잇감, 희생자라는 뜻인데요. 역시 r 발음이 들어가 있네요. l이 아닙니다. pray. 만약에 l 발음이라고 하면 play. 우리가 알고 있는 play라는 발음이 되겠죠? 이 발음은 pray. 사냥감, pray입니다. 다시 한번 Eyes of a tiger 후렴구 들어보시겠습니다. Eyes of a tiger 들으셨습니다. 이번에는 stuck. stuck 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이 곡에서는요, the last, survivor stalks his prey. the last survivor stalks his prey. 마지막 생존자는 그의 먹잇감을 몰래 계속 지켜보고 있어. 이 문장이 나오죠. 본문의 문장은 The last survivor stalks his prey에 살이 더 붙어 있습니다. 알려진, known 이라는 단어가 추가되었어요. The last known survivor stalks his prey in the night. The last known survivor stalks his prey in the night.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마지막 생존자는 stalks his prey. 먹잇감을 쫓고 있어. in the night. 깜깜한 밤에. 다른 예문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The lion is stalking a zebra. The lion is stalking a zebra. 사자는 얼룩말을 몰래 쫓아다니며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잘이 표현 잘 이해되시죠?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stalking이라고 하는 그 단어 맞습니다. stalk 쫓아다니다, 접근하다 맞습니다. Eyes of tiger. 신나고, 긴장감이 있는, 재미있는 곡 듣고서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입술도 말랑말랑, 혀도 부들부들해지는 시간 가질게요. 따라서 말해보시겠습니다. It's the eye of the tiger. It's the thrill of the fight. Rising up to the challenge of our rival. And the last known survivor stalks his prey in the night. And he's watching us. And he's watching us all with the eyes of the tiger. And he is watching us all with the eyes of the tiger. The lion is stalking a zebra. 잘하셨습니다. Eyes of tiger 전 곡을 들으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신나는 하루 보내세요.